이 시간에 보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천이백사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일 절 읽어드리고 마지막 십육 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자에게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부르시고 난 후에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음성이 들릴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음성을 들릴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의 음성이 우리가 들릴 때는 각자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우리가 한번 돌이켜 봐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백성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지 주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내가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오늘 이 시간까지 왔다면은 우리는 항상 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얘기죠.
아멘.
그것도 나를 부르는 소리, 주님께로 돌아오라, 나를 부르는 소리. 바로 그것은 오늘 이 시대에 흩어져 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시는 주님의 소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어떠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다 흐트려 버렸습니다. 오늘날 이제 어찌 보면 알곡과 쭉정이에 나르는 시대, 가르는 시대가 아닌가. 멋으로, 멋으로 또는 종교적으로 또는 하나의 그 이 문화로 교양 과목으로 하나 생각하고 다녔던 성도들은 이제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아유, 잘 됐네. 이 기회에 아유, 잘 됐네. 주일날 늦잠도 좀 자고, 왜? 교회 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 좀 더 자고, 혹시나 온라인으로 드리면 그래도 온라인 출석을 하니까 그거 켜놓고 그 앞에 있으면 되지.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아, 나중에 온라인으로 유튜브에서 보면 되지. 오늘 중으로 보면 되지. 그러다가 깜빡 지나쳐버리고, 아, 이번 주 안에 한번 보면 되지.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 되어져 버린 우리들의 신앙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한 영혼이라도 부르시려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천국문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아이 뭐 합법적인 양 그와 같이 되어버린 시절이 너무나도 안타깝기만 합니다. 이러한 일이 없을 때에는 모두가 다 신실한 성도인 줄 알았던 오늘날 이제 우리가 신실한 성도인 것이 인지 아닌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음성이 들릴 때 우리는 항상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을 향하여 내어 뻗은 그 손이 주님께서 붙잡아 주기를 우리는 갈망했었을 것입니다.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그 소망하던 우리들이 조금 느슨해졌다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면 과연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언제 어느 때이든지 제가 평신도 시절에 교회를 출석하고 난 후에 칠 년 만에 서리 집사 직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마 다른 교회나 타 교회 사람들이 볼 땐, 아, 집사라고 하면은 일을 시키기 위해서 일꾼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한 육 개월만 잘 출석하면 그 다음에 그래도 서리 집사는 주는 것이고, 한 삼 년, 사 년, 오 년 하다 보면 항존직 안수 집사도 주는 것이고, 나이 되면 다 그런 거 아니야? 그런데 제가 있던 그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집사가 되면은 저녁에 자는 모습이라도 바르게 잠을 자야 된다. 이와 같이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잠자는 모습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잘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잠이라고 하면은 나의 모든 일과 시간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 내려놓고 나도 어떻게 참는지, 잠꼬대를 어떻게 하는지, 바르게 자는지, 뒤척이면서 자는지 어떻게. 그러나 집사가 되려면, 되고 나면 이제 그 자는 모습까지도 바르게 자야 된다. 이런 말씀하실 때 참 청천벽력이었어요. 나는 그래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어떻게 상한 자를 싸매 주시고 오늘 그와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들릴 때 여러분, 그러한 주님이 나를 찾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항상 언제나 나를 부를까? 언제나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부를까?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정신줄 놔버렸다가는 또 내려가 버려요. 또 내려가 버려요. 음? 그래서 이와 같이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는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에스겔서 십팔 장 구 절에도 나와 있듯이 내 율법을 따르며 내 규례를 따라 진실하게 진실하게 행하는 자. 율법과 규례는 항상 우리에게서 떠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율법과 규례 중에서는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의인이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에, 내가 하는 말씀에 율법과 규례를 지키는 자가 또 신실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다라고 성경은 결론지어 있는 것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환난 날에 반드시 살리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잠시 잠깐 우리가 느슨해져 있는 이때에 다시 한번 고삐를 확 쥐어잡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에도 나와 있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다시는 너희들에게 애굽 땅에 내렸던 질병을 내리지 아니하겠다. 어떤 자에게? 어떤 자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이라고 단정지었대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딱 규정을 지었어요. 이러한 자들에게는 어떻게 한다고? 이러한 자들에게는 절대 애굽 땅에 내렸던 그 열 가지 재앙, 전염병부터 생각하잖아. 에? 이 환경부터 바뀌어버리잖아. 환경을 통하여, 날씨와 기상과 환경을 통하여, 또 질병을 통하여, 전염병을 통하여, 또한 그 악행을 저지르는 끈을 끊기 위해서 장자들까지 바로 그것이 바로 뭐예요? 그러한 질병을 내리지 않겠다
아멘.
약속하셨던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켜야 할 율례와 규례를 또 정의와 진실을 꼭 붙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주의 음성이 들릴 때는 미적거리지 마십시오. 미적미적거리지 마라. 그냥 즉각적으로 지체하지 말고 부르는 곳으로 달려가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이제라도 아, 나 좀 바빠. 요것만 하고 가지. 아, 나 지금 안 돼. 나 지금 급한 일이 있어. 아주 중요한 일이야. 무엇이 급하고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엇이 중요한 일이고 무엇이 급한 일입니까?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이 다 급한 일에 마음을 뺏기고 있어요. 중요한 일에 마음을 뺏기는 것이 아니고 급한 일에 마음을 뺏겨요. 사람들은 참 그 여기는 나도 그랬으니까 야, 급한 것부터 해놓고 중요한 것은 내가 평생에 살아가면서 꼭 지키고 꼭 해야 될 일들이에요. 그걸 벗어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벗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급한 일 때문에 그 중요한 일을 뒤로 미루더라 이 말이에요. 급한 일은 내가 안 해도 돼. 근데 중요한 일은 내가 꼭 해야 될 일이에요. 내 평생에 가면서 급한 일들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겨요. 아주 많이 생겨요. 이런 일 저런 일, 안 일 바깥 일. 그러나 중요한 일은 안과 밖과 똑같이 한결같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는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도 음? 전도여행을 나가다가도 아시아에서 있다가 마게도냐에서 있다가 하다가도 갑자기 우리 절기가 돌아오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지체 없이 돌아갔던 것. 사도행전 이십 장 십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 지체하지 않고. 그러니까 주의 음성, 주님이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면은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즉각적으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우주가 집에서 놀다가도요, 자기 엄마가 들어올 시간이 되면은 어떻게 귀를 항상 그 현관문 쪽에 쏟고 있어. 할머니하고도 놀다가도 그냥 엄마가 돌아올 시간만 되면 이 귀가 어디에 있어? 현관문 쪽을 향하고 있어요. 현관문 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나나, 아니면 현관문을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소리가 나나. 그러다 엄마다 하고 쫓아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주님이 나를 부를 때 귀 기울이고 있다가 부르실 때는 얼른 발걸음을 재촉하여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미적거리지 마십시오. 급한 일은 미적거리지 않고 하면서 중요한 일은 미적거리면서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절대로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를 알게 되면 중요한 일을 우리는 놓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오늘 성경 마지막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 정의의 정의. 응? 항상 정의와 진실을 지금 주님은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면 정의에 서신 주를 바라보자. 정의를 행하시는 주를 바라보자. 주님은 정의에 벗어난 일을 한 번도 하지 않으셨던 죄가 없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는, 다 공의와 정의도 누구에게서 나왔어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온 거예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정해놓은 그것이 바로 공의고 정의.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거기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거기에 우뚝 서신 그 주님을 바라봐야지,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갔다가는 어떻게 돼요? 소경이 이끄는 문고리를 잡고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문으로 가는 거예요. 악행으로 치닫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비틀거리며 가는 그러한 지도자보다는 우리가 공의와 정의 앞에 서서 진실을 요구하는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응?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도 형제들아 형제들아 하고 사도 바울은, 아니 야고보 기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응? 서로 원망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그 불신, 불의, 불만, 수은 이런 악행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이 상대가 행하는 그 광경을 보고 기분을 나쁘게 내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길을 가다가 침을 뱉는 사람 보고 아주 되게 불쾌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같은 광경을 봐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떠한 사람이 그 잘못을 저지르는 걸 보고 한 사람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주 기분 나쁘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 사람에게도 그러한 속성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이 미워. 근데 내가 하는 것은 좀 용서가 돼. 그런데 남이 하는 것은 용서가 안 돼. 여러분, 원망하지 마십시오. 원망 그 가, 가운데는 여러 가지 악행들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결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심판을 면하지 못하리라. 심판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도 삼 장 십 절은 너무나 잘 알아. 독생자 예수님은 잘 알아. 십팔 절은 그 다음에 잘 기억들을 안 해. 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믿지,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여러분, 결론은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에서 벗어난 사람입니다.
아멘.
왜? 주 여호와의 이름을 믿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했어요. 또 영생이라고 했어요. 영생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는 것이 영생이에요. 왜? 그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거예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벌써 심판을 벗어났어. 네?
우리는 양과 염소의 길에서 양쪽을 택했다 이 말이에요. 구별됐어요. 그 말씀을 믿어요. 그 말씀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행위는 언제나 신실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언제나 늘 우리는 우리의 길을 주님을 향하여 열려 있어야 해요. 또한 그때에 부르실 때에 즉각적으로 지체하지 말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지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모든 것이 제약되어 있어요. 모든 것이 걸림돌 투성이. 그러나 이 걸림돌이 많은 이때에 그 걸림돌들이 저와 여러분의 디딤돌이 되어 건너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때와 시기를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조짐을 통하여 알 수 있듯이 주여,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은 빛이 되어 늘 저희들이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추어 주시옵소서. 행여나 걸림돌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걸림돌들이 디딤돌이 되어 건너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오실 그날까지 주의 말씀을 지키며 율례와 규례를 따라 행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결심하는 저희들에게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